건강수명 백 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저는 장민정입니다. 벌써 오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치솟으면서 아, 이제 더위의 시작이구나 싶은데요. 이런 더위 속 야외 활동을 할 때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릎 관절은 반복적인 사용과 노화로 인해 손상되기 쉽고요. 한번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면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기 전에 내 무릎 건강을 한번 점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방송 건강콜센터 오늘은요, 초여름 관절 건강, 수술 없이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나에게 꼭 맞는 치료법도 같이 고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관절 때문에 고민 있으시다면요, 저희 프로그램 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안내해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관절 건강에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겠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양익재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무더위를 점점 이제 더위에 대해서 이길 거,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이 더위만큼이나 또 마-, 어, 무서운 게 또 이게 관절 건강, 무릎이나 어깨 때문에 아파서 더위도 힘든데 가뜩이나 몸까지 아프기 시작하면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네.
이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속 시원히 오늘 혹시나 상담할 거리가 있다고 하면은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 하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 생기시면요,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말씀대로 이제 더위도 두려운데 무릎 관절 건강 때문에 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시작되는 건 더 걱정되거든요.
네네네.
보통 이 퇴행성 관절염이 문제라고 하는데 퇴행성 관절염은 어떤 단계로 진행이 될까요?
네, 아무래도, 어, 퇴행성 관절염은 보통 일 단계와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해서 총 네 단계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 사진처럼 초록색은 정상 관절의 안쪽과 바깥쪽에 비교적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관절염 일 기에 속하고요. 어, 우리가 보통 관절염이 이 기 왔습니다, 삼 기 왔습니다라는 것은 관절 간격이 정상 관절보다 한 칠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감소되었을 때 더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 기에서 삼 기, 또 아주 심한 빨간색 단계 이 그림에서 보기처럼 뼈, 뼈가 완전히 붙게 되면 아주 심각한 사 기로 진단하게 되는데요. 되도록이면 우리가 이 사 기까지 가게 되면 보행에 큰 불편을 주면서 인공관절이라는 아주 무서운 치료를 받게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단계까지 가기 전에 이 단계랑 삼 단계에서 어, 비수술적인 치료에서 이 진행이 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네.
원장님, 이제 사 기까지 중증 단계로 가게 되면은 인공관절이라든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기나 삼 기도 같은 치료를 받는 건 아닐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단계적으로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초기에는 우리가 이제 관절염 초기에는 비교적 통증도 빨리 가라앉을 수 있게 운동요법이나 간단한 물리치료, 약물치료로도 금방 증상이 좋아질 수가 있는데요. 어, 이상하게 약을 먹어도 호전이 안 되고 통증이 지속되거나 어, 이런 간단한 주사로도 안 낫는 경우는 관절염 이 기나 삼 기를 의심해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랑 삼 기 때도 마찬가지로 수술까지 가는 경우는 많이 드물고요. 대부분 비수술적인 치료로서 요즘에는 좀 좋은 치료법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줄기세포를 이식하는 시술이나 아니면 자가연골세포를 배양해서 시-, 이식하거나 그 밖에도 자가골수 농축, 어, 배양액을 넣어서 연골의 재생을 유도하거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재생을 유도하는 증식주사 같은 치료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수술까지 안 가게끔 미리부터 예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무릎을 치료할 수 있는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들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가장 가볍게 환자분들이 먼저 접근하시는 치료가 주사 치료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청자분들을 만나봐도 많은 분들이 주사 치료를 받았어요. 이 정도만 알고 계시죠. 어떤 주사 치료인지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맞습니다.
주사 치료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잖아요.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내가 어떤 치료를 받는지 치료의 연결을 위해서는 그 과정을 잘 이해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무턱대고 놔주는 거를 그냥 주사 맞았어요 라고 생각하는 것보단 딴 데 병원에서 물어보더라도 알 수 있게 본인이 어떤 주사를 맞았는지 알고 치료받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어, 옛날에는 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장 흔하게 많이 맞는 주사 중에 하나가 어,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연골 주사를 많이 맞습니다. 우리가 마치 건강이 이제 많이 아플 때 먹는 것보다는 이제 우리가 덜 아플 때 영양제를 비타민 같은 걸 많이 먹듯이 어, 히알루론산이라는 연골 영양 성분을 영양제로 정기적으로 넣어주는 건데요. 이거는 연골에 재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양제만 넣기 때문에 연골의 윤활 역할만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연골 주사를 맞았다고 해서 연골이 재생되는 건 아니고요. 그 밖에도 통증이 아주 심하거나 물찰 때, 어, 물 마르는 주사나 이런 것들이 주로 스테로이드 주사인데 이 스테로이드 주사는 염증을 더 악화시키는 것을 막아주긴 하지만 통증을 잡아주는 효과는 있어도 결국은 재생을 억제하면서 재생까지도 안 돼버리는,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병을 더 악화시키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테로이드 주사를 자주 맞는 것은 절대 금하고 보통은 우리가 이제 삼, 사 개월에 한 번 정도 그 정도 맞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
그래서 요즘에는 제, 최근에 이제, 어, 증가하고 있는 것이 피엔이나 피디알엔이라고 해서 세포 재생을 유도하는 주사나 그 밖에도 조직 재생에 도움이 되는 증식 주사 같은 것을 많이 놓으면서 이러한 주사들은 부작용도 없고 자주 맞는다고 해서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주사들을 많이 놓는 추세입니다.
네.
결국 이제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목적인데 그래서 재생을 유도하는 증식주사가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증식주사 치료는 어떤 원리로 치료가 되는 걸까요?
네, 어, 증식주사의 원리는 어, 우리가 이제 어디에 인대, 우리가 관절이라는 조직은 우리가 이제 어디든 인대라는 조직의 관절을 튼튼하게 잡아주는 안정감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관절염이 악화되면서 인대 염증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밀 검사를 통해서 어느 쪽 인대가 손상이 진행돼서 이렇게 악화되고 있는지 통증의 원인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부위를 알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정확하게 약제를 정확한 부위에 주입해서 염증 반응을 일시적으로 활성화시켜서 통증이 이 주사를 맞고 나면 좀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오히려 빨리 통증이 가라앉으면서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면서 새로운 조직이 증식이 돼서 결과적으로 인대를 더 강화시키고, 이러한 반복적인 과정을 사에서 오 회 정도 반복했을 때 결과적으로 인대의 염증이 완전히 근본적으로 치료가 되면서 강화돼서 염증도 재발하지 않고 통증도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증식주사 치료를 받게 되면은 치료는 얼마나 받아야 하는지 또 내가 치료를 위해서 시간을 얼마나 비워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외 특징들도 함께 짚어볼까요?
네, 가장 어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이 가장 원하는 것들이 어, 당장 통증을 잡고 난 당장 내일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좀 급하게 좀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어, 이 증식 치료가 바로 간단하게 당일 치료로 해서 통증을 잡고 이 증상이 더 악화되지 않게 막아줄 수 있는 좋은 치료법 중에 하나고요. 따로 부작용이 없다고 안정성이 입증이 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바늘 자국만 있어서요. 당일날 물만 안 닿게 반창고만 붙이면 돼서 흉터가 없고, 그리고 또 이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단순히 잠깐 좋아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그 재생을 도우면서 근본적인 치료로 해서 또 재발하지 않게끔 막아줄 수 있는, 반복적으로 꾸준하게 완전히 치료될 때까지 치료가 잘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 쉽게 재발하지 않는 어, 근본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그리고 치료의 범위 또한 뭐 무릎이나 어깨, 허리 어떤 관절에도 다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관절의 범위에 제한이 없이 할 수 있는 반복적인 치료입니다.
오. 네. 치료 과정은 큰 번거로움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치료 효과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치료 효과는 어떤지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세 아버님의 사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증식주사 치료 다섯 번 받고 많이 좋아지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이분은 갑자기 이제 등산하다가 갑작스럽게 통증이 생겼는데 평소에는 그 무릎이 건강한 줄 알았다가 등산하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지났는데도 붓기가 안 빠지고 무릎이 시큰거리면서 앉았다 일어나거나 또 이제 오랫동안 아침에 누워있다가 처음 일어나려고 할 때 무릎 앞쪽에 시큰한 통증이 유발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치료 방법이 왜 이렇게 이제 어떤 약을 먹어도 안 낫고 연골주사를 맞아도 안 나아서 다른 치료 방법이 없는지 고민했던 분 중에 한 분인데 어, 검사를 해봤더니 안에 무릎이 어, 이제 어, 밖에선 만져지지 않을 정도로 물이 좀 차면서 뻑뻑하고 물이 꽉 찬 하얀색의 그 물찬 소견들이 왼쪽 엠알아이 보면 꽉 차 있는 염증 소견을 볼 수가 있고요.
음. 오. 네.
어, 그 안에 이제 연골판이 찢어진 소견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안쪽 내측에 후각부 쪽에 연골이 아주 심하게 찢어져서 어, 연골 파열 소견이 보였었고요.
음.
그래서 근데 다행히도 연골 파열 양상이 어, 주사를 통해서 충분히 좋아질 수 있겠다라고 해서 오 회 정도 반복적으로 시행했더니 결과적으로는 치료 후에 어, 실제로 그 오른쪽에 이제 치료 후에 찍었던 경과를 보면은 어, 연골판이 찢었던 부위에 물참 소견도 싹 가라앉으면서 하얀 부분이 다 가라앉으면서 동시에 진한 검은색으로 연골판 찢어진 부위가 잘 아물어서 섬유화된 조직으로 통증도 없이 결과도 잘 지내셨던, 수술하지 않고 잘 나았던 좋은 케이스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증식주사 치료만으로 연골판 찢어진 부분도 잘 아물고 또 물도 쫙 빠진 좋은 사례 한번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혹시 계단을 오르내릴 때 좀 뚝뚝 소리가 나거나 욱신하는 경험, 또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딱딱 소리가 나신다면요. 나에게도 퇴행성 변화가 찾아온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오늘 저희 프로그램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방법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